예, 우리 하나님 말씀 제가 한 번 더 읽을게요. 히브리서 11장 27절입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아멘.
자, 이게 누구 이야기죠?
모세.
모세 맞습니다. 모세. 이 믿음장에서 모세가 많이 다뤄지고 있어요. 예. 오히려 모세가 많이 다뤄집니다. 그만큼 그 시대는 믿음이 필요한 시대, 예. 믿음으로 감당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모세는 앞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곧 공주의 아들이 가지는 온갖 혜택을 다 포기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모든 부귀영화를 나는 포기합니다. 공식적으로. 그리고 그 후 그에게는 애굽을 떠나야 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유는 뭐냐? 이유는 애굽 왕 바로를 노하게 한 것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한 이후 뭔가 왕의 노를 살만한 일을 했고 그로 인해서 애굽을 떠나야만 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왕을 노하게 한 그 일이 무엇인가? 출애굽기 2장에 보시면은 그것은 모세가 애굽인을 죽인 것 때문이에요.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였어요. 이 일로 애굽 왕 바로는 모세를 찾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애굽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다시 말하면 도망가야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모세의 살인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사건보다도 애굽을 떠나는 것에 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믿음의 결과로 나타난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애굽을 떠난 것이 믿음으로 떠난 것이다. 믿음으로. 27절에 다시 보세요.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모세가 범한 이 일련의 살인 사건은 어떤 사사로운 감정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의지적인 믿음에서 나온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 이스라엘이 그 결과 모세가 애굽을 떠나는 일이 발생했다. 자, 그런 점에서 이것은 출애굽 사건을 잠시 먼 발치에서 보여주는 사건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의 사건. 모세가 그것을 알든 모르든 앞으로의 출애굽을 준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출애굽을 준비하는. 자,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당시 상황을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1절로 12절에 보시면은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아서는 동포애에 의한, 그죠? 동포애에 의한 순간적인 감정 살인처럼 보이죠. 그러나 모세가 좌우를 살펴 이 일을 행했다 하는 것을 볼 때에 이것이 단순한 감정에서 순간적으로 나온 것은 아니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애굽인에게 맞고 있는 이 히브리 사람을 향해서 모세가 뭐라고 했습니까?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라 그랬어요. 자기 형제라. 모세야 뭐 형하고 누나 미리암, 아론 그 밖에 더 있으면 형제가. 근데 모세에게 그 아론이나 미리암 그 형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람을 자기 형제라. 이것은 당시 모세가 히브리인들을 향해 가졌던 본 마음이 어떤 것이 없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모세는 모든 히브리 사람들을 자기 형제로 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든지 그들을 그 고난에서 해방시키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그 형제가 지금 얻어맞고 있습니다. 비참하게. 노예라 그랬잖아요. 노예에 대해서 얼마나 가혹한지. 그러나 노예는 아니에요, 우리는. 모세 생각에 히브리인 사람은 노예가 아니에요. 노예 하겠다고 한 적이 없어요. 노예 아닌 노예로서 부당하게 노동을 강요당하다가 억울하게 지금 맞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감독관인 애굽 사람입니다. 모세는 이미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죠. 그렇다면 지금 모세 역시 히브리 노예와 같은 처지입니다. 히브리 노예와 같은 처지예요. 그러므로 그는 이 싸움에 자신의 생명을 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는 형제가 당하고 있는 이 불편부당한 억압에 맞서서 자기 생명을 걸고 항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형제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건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사람이 죽었습니다. 게다가 그것은 하루 만에 들통이 나고 말았습니다. 과연 그 사실을 안 바로는 모세를 찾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찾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2장 15절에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끝에 앉았더라. 바로가 죽이려고, 당장에 죽이려고 찾습니다. 당장에. 우리는 흔히 당시에 모세는 힘이 많이 있어가지고 애굽 사람 하나 정도는 간단하게 죽일 수 있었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그러니까 모세를 애굽 왕자 정도 위치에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에서 살인까지 한 것은 좀 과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힘을 가진 자의 횡포가 아닌가. 오히려 모세가 물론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았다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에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칭함받기를 스스로 거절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에게는 그런 힘은 없어졌습니다. 모든 안전장치는 사라졌어요. 굳이 말하자면 그도 히브리 노예의 처지와 같다 그랬잖아요. 히브리서 11장 24절 25절에 보시면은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고난의 자리로 내려가는 거예요. 고난받기를 더 좋아해서 고난받으러 간 거예요. 그건 그러니까 노예 자리입니다. 노예의 자리입니다. 거기. 그러므로 모세가 감독관에게 덤벼든 것은 자신의 생명을 건 그런 것이나 마찬가지다. 본 적도 만난 적도 없는 동포를 위해서 모세는 그가 형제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에는 그 일로 진짜 자신의 생명을 이제 잃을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그 일이 발각되어가지고 바로가 그를 죽이려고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애굽에서 바로가 찾고 있는데, 바로가 죽이려고 하는데 견딜 재간이 있겠어요? 바로가 지금 명령을 내렸는데, 바로는 신입니다. 모든 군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한마디면은 모든 군대가 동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 모세는 어떻게 했느냐? 애굽을 떠날 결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애굽을 떠날 결심. 그리고 그 결심을 곧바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이 믿음의 결단의 결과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27절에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수하지 아니하고. 사실 모세가 애굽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바로의 추격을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도무지 어찌 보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차라리 바로의 공주에게 찾아가서 자기 그 양어머니에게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든지 바로에게 직접 사죄를 하든지 애굽 안에서 해결을 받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도 하지 않고 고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한 가지 마지막 결론은 애굽을 떠나자. 애굽을 떠나자. 애굽을 떠나겠다. 그렇게 노예살이 종살이 해도요, 히브리 사람들 애굽을 떠나겠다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모세는 나는 애굽을 떠나겠다. 믿음으로 그렇게 결단을 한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그 일에 있어서 왕의 노함도 무서워하지 않았다 그래 있습니다. 왕의 노함도 무서워하지 않았다. 어머니가 벌써 요게벳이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아닙니까? 거기서 신앙을 배운 모세는요, 왕의 노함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왕의 노함 때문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과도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딱 하나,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그렇게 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보이지 않는 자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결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결정했다. 그래서 그것이 믿음의 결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결단. 뭐 바로가 무서웠고 뭐 생명을 보존하려고 겁이 나서 도망가려고 보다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그리고 이것이 앞으로 있을 이스라엘의 전체 출애굽의 모형이기도 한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현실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 그게 뭡니까?
믿음.
믿음이지요. 캄캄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더디더디지만 그게 믿음이잖아요.
아멘. 아멘.
의를 행하다가 고난을 당해도 원망하지 않는 것, 그것도 뭡니까? 믿음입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의 모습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가 믿음으로 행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덧붙여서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그것은 세상에서 의를 행한다고 해서 다 그 결과가 좋으리라는 보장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의롭게 살았으면 뭔가 잘 되겠지, 그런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오히려 손해볼 수도 있어요. 내 삶에 원치 않는 변화가 생길 수도 있어요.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타락한 세상사가 원래 그런 겁니다. 믿는 자에겐, 믿지 않는 자에게는 그게 자연스러워요.
믿는 자라서, 믿는 자이기 때문에 더 특별하다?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기 때문에 남의 어떤 행동을 보거나 들을 때에 항상 색안경을 끼고 보거나 듣습니다. 내 의도대로 그렇게 보아주질 않습니다. 이게 인간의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특성, 죄인의 특성이 그런 거예요. 죄인의 특성이. 지 방식으로 생각합니다. 지 눈으로 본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기가 모든 것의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한다고 해서 그것이 동일하게 상대방에게도 잘하는 것으로 비춰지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잘 했는데 왜 저 사람들은 저렇지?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의를 포기해야 합니까? 세상처럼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는 안 되죠. 그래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는 것처럼 하면서 참고 견뎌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진짜 하나님이 보고 계시잖아요.
아멘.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를 행하며 살아야 됩니다. 세상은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여러분.
아멘.
하나님은 바른 결과를 보여주십니다. 문제는 때가 되어야 된다는 것. 때가 되어야 된다. 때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그 때는 잘 모른다. 분명히 때가 되면 하나님은 세상은 절대 알아주지 않고 세상은 오히려 우리를 이용할 수 있어도 하나님은 반드시 인도해 주시는데, 복을 주시는데 때가 돼.
아멘.
그 때를 근데 잘 모른다. 갈라디아 6장 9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니까 방법은 뭐냐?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포기는 하지 마라. 믿음의 사람은 포기가 없습니다. 지금 모세도 포기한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은 포기가 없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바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어. 분명히 때가 되면 의의 열매를 거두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를 바라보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모세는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갔다.
아멘.
그래서 왕의 노함을 무시하지 않고 스스로 노예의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애굽의 왕자살이든 종살이든 하지 않아도 되는 진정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가 문제입니다. 그때부터가 진짜 문제예요. 이제 그에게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 가야 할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그 책임은 누가 준 것이 아니고 자유에 그냥 따라오는 것입니다. 자유에 그냥 따라오는 것입니다. 또 자신을 스스로 보호해야 될 의무도 생겼습니다. 누가 이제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자유에는 책임도 따르고 의무도 생깁니다. 자유는 결코 방종이 아닙니다. 자유하다고 해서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대로 살 수도 없어요. 또한 자유에는 그 자유를 뒷받쳐줄 힘이 필요합니다. 모세는 미디안 땅으로 가서 미디안의 제사장인 이드로에게 그 몸을 의탁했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박차고 나왔지만은 현실은 광야의 한 귀퉁이 미디안에 머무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모세의 자유를 뒷받쳐줄 힘은 그 정도가 전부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행한 의로운 일의 열매는 과연 무엇이냐? 미디안에서 목동으로 살려고 그렇게 애굽을 박차고 뛰어나간 것인가? 그래도 세월은 무심히 흘러갔습니다. 흐르고 흘러서 40년이 지나갔습니다. 40년이 지나고 보니까 이제 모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내야 아내의 눈치나 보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 그런 모세를 쓰시고자 하셨습니다.
아멘.
성령 충만하고 매사를 믿음으로 행하던 40년 전에 힘이 팔팔하던 모세를 쓰려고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40년을 묵히고 묵히셔서 80이 된 모세, 아, 이제는 아무것도 못하겠습니다 하는 그 모세를 쓰려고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겠지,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왜 자기 의가 그렇게 강한지 모르겠어요. 성령 받았다고 하는데 뭐 자기가 살아서 펄펄 날뛰어. 믿음 충만하다고 하면서 왜 자기 고집은 그렇게 또 셉니까? 믿음이 고집입니까? 믿음이 고집순으로 간 겁니까? 성령 충만, 믿음 충만을 착각해서는 안 돼요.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해지면요, 자기 의가 사라집니다. 자기 고집이 희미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목동의 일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모세가 막 불평불만 산 게 아니에요. 40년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 일을 40년 한다 해도 감사해야 합니다. 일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한 거예요. 아, 하나님, 이 나이에도 내게 이런 일을 할 수 있게 감사합니다. 그 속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역사를 찾아서 기쁨으로 누려갑니다. 아내를 이겨먹으려 들지도 않습니다. 내 몸처럼 사랑을 하는데 아내를 이겨먹어서 뭐 하겠습니까? 못난 인간들이 아내한테 이기려고. 오히려 아내를 세워주며 삽니다. 사랑하며 삽니다. 하나님과는 더 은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삽니다. 그러다가 모세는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직접 만나게 되는 거예요. 직접.
여러분, 우리 뭐 신앙생활에서 하나님 한번 직접 만나봤습니까? 저 봉래산에서 무슨 <laughs> 망개나무에서 무슨 불이 나가지고 거기에 임하신 하나님 본 적이 있습니까? 거기 가면은 뭐 무슨 할매바위 있습니다. <laughs> 할매바위. 그래서 80의 나이에 출애굽의 대역사에 쓰임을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가 미디안 땅에서 불평 불만하면서 지냈다면 오히려 하나님 그를 버렸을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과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은 그리고 먼 곳을 보게 합니다. 멀리를 가까운 곳처럼 보게 만들어요. 믿음의 사람은요. 왜 믿음의 사람이 그 절망적인 사실 절망을 안 하냐? 멀리를 보고 있어요. 희망의 새를 보고 소망의 새를 보고 있다. 그 말. 마침내 하나님이 그를 쓰시고자 할 때 모세는 순종해서 나갔습니다. 순종으로 나갔습니다. 지팡이 하나 들고 나갔습니다. 지팡이 하나 들고 나갔습니다. 그러면서도 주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의를 끝까지 행하는 믿음,
아멘.
손해를 감수하는 그 믿음,
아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그 믿음, 그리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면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멘 하고 순종하는 믿음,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어디서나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귀한 쓰임을 받아 하나님 뜻을
아멘.